오른쪽으로 저쪽 수산으로.
아, 수산 쪽으로 가야 되는 거네.
수산으로 가서 진영을 해서.
아, 그럼 역방향이네.
그게 역방향이야. 순방향이 이쪽에서 진영에서
안전에 최선을 다하셔서 돌아오는
브레이크는 어디서 합니까? 브레이크.
브레이크는 함안보에서 하고
말이 안 돼. 신호등이 한 열댓 개는 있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쵸, 그래지잖아요. 대산 들어가서부터 신호등이 전부 많잖아. 진영에도 그
출발하자면 꼭 아무도 안 가요.
신호등
누나한테 가나요?
내가 가자 있다.
그래서
그거 우리 보급소 아이가 이제야?
네.
어디 둘이 갔다 온 거야?
네 명이.
아니야.
그 UR에.
아, UR하고?
민우랑 그 누구? 아, 82년생 걔 이름 가게 생각 안 나.
너도 다 됐구나.
아, 요새 이름 생각 안 나.
나도 자주 그런다.
이래.
아, 이래.
아니, 가들이 란도 멤버인데 제가 꼈어요. 란도 안 하는데.
아. 자, 하이. 아.
뭐 합니까? 빨리 따라가야지. 아유, 두 명이 다가.
헤이!
아라는 버스 맨날 가잖아.
네, 한번 가봤는데 처음 알았어요.
땅만 보고 갔구만. 아참, 니 그 세븐브리지 남는 거 없다 했지?
네.
주변에 혹시 남는 거 있으면 얘기해줘라.
네.
진욱이 형 가고 싶어 하는데.
아, 말씀하시지. 그러면 제가 이번에 또 구해봤을 텐데. 제가 저번에 1차 때 두 장 구했잖아요. 한 장 구했더니 한 장 더 필요해서 한 장 구했더니 되더라고요.
추가 때 내가 됐거든. 40초 만에 하니까 결제되더라. 진욱이 형이 내보고 카드 결제하지 마라 그래갖고 나 카드 결제 안 하고 나 했거든.
네.
그러니까 되는데 진욱이 형은 뭐 한 순간 버벅하면서 네. 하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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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디오는 안 들어간다, 충분아. 아, 아.
자살 탈기가. 충분한 노마죠.
상수 씨 안녕. 이거리 잘하세요.
잘 먹어.
나올 때 됐는데.
나올 때 됐는데.
진정 피해야 돼.
나오기 전에. 나오기 전에 현호가 딱 끌게끔 만들어야지. 그래야지. 붙어 올라가자. 그럼 못 붙어 올라간다.
눈치 보기 게임 시작해야지.
아, 힘들어.
이제 그 터널 처음 시작했던 터널 딱 세 번째 터널에서 현우 발사해가지고 형 또 따라갔잖아요 그때.
불 질렀다.
한쪽에 올라가.
니가 불 질러. 니가 택 쪼갰다 이거.
갑자기 치워가지고 이게 붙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3조 끌고 있는데
갑자기 불 나가더라.
아, 빼라. 분명히 터널에서 300와트로 끌고 있었는데 갑자기 치고 가는 거예요. 뭐지? 하면서 살짝 밟았는데 500와트 됐는데도 안 따라 붙어져가지고
한 6, 700, 한 600, 680.
아, 현우 형이 그 정도면 저는
네가 680이면 난 1000원 넘게.
물 먹어야겠다.
아니요, 체중 차이 때문에.
아, 그때 형한테 붙지 마요, 붙지 마, 붙지 마 했는데. 네, 제가.
아 위에 열려있어요. 편의점
일찍 있는데 요즘에.
한 달 만에 가가지고 엄청 힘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네.
물 가져가야지.
아니 안 줬어요.
물
하나 주세요.
타자에는 초보가 없네요.
제 초보예요. 아까
아, 아니요. 저분 위험한 사람.
그 장거리 천재 아니십니까?
저분이 타자에 1군에 들어가기 위해서 저분을 딱 넣으면 돼요.
아.
관용문. 딱 저 선을 딱 넘으면 타자 1군이 될 수 있어요. 모든 잽실한 기술과 모든 걸 다 했어요.
저를 5번 상대해서 5번 이기면 1군이에요.
아, 5번이나요?
아니 그 정도는 해야지. 한 번에 한 번 이기고는 그걸로는 애매하잖아. 이게 사람이 이게
컨디션이 있으니까 그죠?
오늘 같은 날은 뭐 다 뒤지지 뭐.
들어가니까 들어도 안 하고. 와, 뒤로 가고 계속 뒤로 가고.
아니 그거는 형님 내가 야 살살 가고 있었는데 뒤에서 잠깐 가줘야 내가 그 다음에 가고 이렇게 돌지. 그걸
나 계속 앞에 있었잖아.
저도 계속 앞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슬비 씨가 흘러가지고 좀 데리고 가주라고 막 울면서 부탁하길래 내가 친구가
와,
아니다, 너 훈련시킨 기다.
저는 훈련 안 해도 됩니다. 저 어제 훈련 많이 했어요.
같이 갔어요?
장거리 쳤죠, 장거리.
정은 누나 어디서 부서진 거예요?
시작할 때.
시작할 때 부서진 게 다행이네.
진주까지 가서 거기서 시작했.
진주에서 시작하려고 발을 탁 어제 가서 바바박.
얼굴 봤어야 돼.
아, 자전거가 크게 가는가 봐요.
비트레일러가
테너가
휴가 내고 저기까지 왔는데 다리 딱 얹히자마자 고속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만나서 딱 이래 딱 얹었는데 바로 부서졌어. 완전 그 망연자실한 표정.
무적 주문했어요.
아, 되네.
키로수가 엄청날 건데.
고쳐지네.
아니, 세차
아, 그래요?
다들 다음 주 수요일 기대하시면
기대하고
막걸리 사가야 되니까.
아, 막걸리 사야 돼. 수요일 아침.
이제 막 다 긴장해라 이제.
아, 다 죽었네 이제.
맨날 그 자전거로도 잘 된다고 4천만 원 내고 고사져갖고 휴가 내고 와갖고.
한 400g 줄어드니까 이제 날라다니지.
아, 그럼 줄어든다고?
그 가격
그 6점 중반 아이가?
지금 타고 있는 거 7.2. 다들 <laughs> 표정이 어두워.
<laughs> 말이 없으시다.
<laughs> 표정이 어두워.
그 자전차 탄 정은이를 날리면 1군인데.
옛날에 보면은 맨날 정은이가 내 뒤에 있었는데. 너 오기 전까지 내 뒤에 있었는데.
패배감에 쩔어.
많이 컸네. 많이 컸어. 그 지금은 또 병신됐어. 약간 일한다고.
너도 내 한때는 내 뒤에서
제일 두려워. 맨날 사진 찍히고.
병문안 가시면 자전거 타고 다니시.
그렇네.
아, 진짜.
삼수견이.
요 다리를 이렇게 해서 다리를 지금.
이번 성형도 했어요.
얼굴 엄청 크게 했다 지금.
어, 성형해서 이뻐진 거라.
아, 이번 사고 때문에.
네.
아.
왜 누나 원래 예뻤는데 쌍꺼풀도 진하고.
아, 더 이뻐졌다고. 아, 그것도 했대.
아, 한 거래.
한 거래.
아, 한 거야.
어, 자연 아니래.
전신이다. 전신.
나 자연여 할 때는 한 거래.
가슴도 했다 했잖아.
그것도 했어?
어. 몰라, 난 그래 들었는데. 오늘 물어봐야겠다.
지금 그럼 전신이 다 수술하면.
가슴 했냐고 물어봐야겠다. 왜? 저번에 병문안 가니까 정은이가 치마 입고 왔거든. 치마를 정은이가 치마 입었다고.
치마도 입나 걔가? 그러니까.
어. 그래서 치마를 들어 올리더만 속치마 입었나 이러면서. <laughs> 팬티가 속치마가 이러면서. <laughs> 뭐하는 언니야 이러면서. 아줌마들.
남자들 다 앉아있는데 치마를 들고 올리더만 속치마는 입고 다니는데.
속치마가 속바지 입는 거 아이가?
속바지.
속바지.
어, 속바지.
아, 살살 살살 갑시다.
오늘 좀 빨랐나? 빠른 거가 어떤 거고?
너무 빠른 것 같은데.
앞에는 빨랐지.
그럼 뒤에는 평상시야.
앞에는 항상.
와, 나는
옷을 보면 다 젖어 있잖아요. 옷이 다 젖어 있잖아요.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옷이 지금 땀에 다 젖어 있어.
현우
찍어놓고 휠 만나갖고 막 도망가 본다.
야, 현우 내 장전할 때 이렇게 에너지 이렇게 쫙 채우는 거 있잖아.
보입니까?
어, 등산 터널 딱 uphill 딱, 딱 들어갈 때 거기 위에서 이렇게 에너지 이제 자, 나 이제 폭탄 쓴다. 이러면 탁 쓰면 탁! 탁! 이렇게. <laughs> 아, 현우 보고 있어요. 뭐. 그냥 나
아, 현우 지속자가 너무 좋습니다.
못 따라가겠다.
네? 잡혔잖아요.
뭘 아야, 지속주.
현우도 장거리 한번 가자. 우리 랜도넌스 풍경도 좀 보고.
아, 그래.
댕치도 좀 즐기면서.
세상 돌아가는 것도 좀 보고.
그래.
바뀌는 것도 좀 보고.
랜덤 페이스 이런 거 아니죠?
어? 아니.
아, 랜덤 페이스는 이 마지막에 페이스에 따라갈 수밖에 없어. 걔를 데리고 가야 되기 때문에.
버리는 거 아니야?
아니다. 못 버리진다.
먼저 가도 이제 기다려야 돼.
어.
끌고 가든가 뭐.
아니, 어제 CO2를 쏠 줄 아는 사람이 1회밖에 없는 거야.
빵꾸 났어요?
그럼 1회 옆에 무조건 있어야 되네.
1회가 그러는데 1회를 기다려.
1회가 거의 150와트 이상 밟으니까 뒤에 지난다고 가보더라고. 태아보더라고.
아, 누가 빵꾸 났어요?
이것도 방금 어제 타이어 갈았.
나 광주 없으면 자전거 안 탄다.
좋은 방법이야, 진짜.
나 할 줄 아는 게 한 개도 없기 때문에.
저도 무잖아.
내가 그래 아무 생각 없이 CO2 쌌다가 CO2 하나 날리고 결국 결론은 졸라 긴 uphill인데 1회를 기다리자. 1회는 또 내렸어. 지난다고. 그래도 우리 기다렸어. 한 20분 정상에서 기다렸어.
어.
아.
들어갈게요.
상수 씨 안녕. 이거리 잘하세요.
딱 맛있게 먹으러 갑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먹어.
수고해요.